기아타이거즈 나성범 종아리 근육 손상 복귀까지 팔 주? 아, 올해 우리나라 시즌 초반이 거의 역대급 부상 시즌입니다. 특히 기아는 김도영, 김선빈, 나성범까지. 나성범은 처음 알려지기로는 시범 경기 막바지에 나올 수도 있다라고 알렸는데 시즌 들어가고 첫 경기부터 못 나왔고 지금 다시 종아리 근육 손상 복귀까지 최대 팔 주 걸릴 수도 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죠. 근데 이게 확정이 아니에요. 사 주 쉬고 이 주 뒤에 다시 재검진 받고 한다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. 이게 더 짧, 팔 주보다 짧아질 수도 있고 아니면 팔 주 정도 걸릴 수도 있고 아니면 더 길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. 특히 나성범은 이런 거에 예민한 선수거든요. 기아가 depth가 나쁘지는 않아서 다행이긴 한데 거의 이게 에프에이 선수잖아요. 두 달이 넘는 공백은 상당한 타격이죠. depth가 나쁘지 않다고 해도 이건 비교하기는 그렇죠. 진짜 어, 이번 시즌은 진짜 타 팀들도 그러고 부상이 막 속출하는 것 같아요. 뭐 더블유비씨 때문인 것 같진 않아요. 제가 봤을 땐. 음. 시즌 초반부터 이리저리 꼬이는 구단들이 많네요. 나성범 선수 빨리 복귀하길 기대하겠습니다.